재벌 상속남이 약혼녀 대신 하녀를 택했다. 이후 벌어진 일에 가족이 경악했다. 알렉산더 히트모어는 모든 것이 갖춰진 삶을 살고 있었다. 그의 가문은 몇 세대에 걸쳐 막대한 부를 쌓아온 유명한 기업가 집안으로 그의 인생은 철저하게 계획되어 있었다. 그는 화려한 파티와 고급 연회에서 자라며 최고의 교육을 받았고 부모가 정해준 약혼녀와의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 그의 약혼녀인 별표 별표 비비안 록우드 별표 별표는 고귀한 혈통을 가진 가문의 딸로 우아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상류층에서 완벽한 여인으로 칭송받았다. 하지만 알렉산더의 마음은 점점 이 결혼이 단순한 비즈니스 계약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다. 히트모어 저택에서는 결혼을 앞두고 호화로운 파티 준비가 한창이었다. 집안의 하인들은 저택을 빛내기 위해 바쁘게 움직였고 주방에서는 최고급 요리가 준비되고 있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메이드 별표 별표 클라라 해밀턴 별표 별표이었다. 클라라는 어린 시절부터 히트모어 가문에서 일해온 가문의 하녀였고 성실하고 조용한 태도로 인해 다른 직원들과 손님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었다. 그녀는 그저 하루하루 주어진 일을 해나가는 것이 목표였고 결코 상류층 사람들과 얽히는 일은 없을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운명은 때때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간다. 알렉산더는 저택의 정원을 거닐다가 실수로 바닥에 놓여있던 장식용 화병을 차버렸다. 값비싼 도자기 화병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 클라라가 재빨리 다가와 부서진 조각들을 치우기 시작했다. 그녀는 한마디 불평 없이 조각들을 모으며 조용히 말했다. 괜찮으신가요, 주인님? 알렉산더는 그녀의 태도에 흥미를 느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존재 앞에서 아첨하거나 조심스러워했지만 그녀는 담담하게 행동했다. 이 화병, 너한테 물어봐도 될까? 이런 예술품을 좋아하나? 클라라는 순간 망설였지만 조심스럽게 답했다. 네, 저는 오래된 도자기와 유물에 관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감히 만질 수는 없겠죠. 그녀의 말투에는 약간의 아쉬움이 배어 있었다. 알렉산더는 그녀가 단순히 시중드는 것 이상의 지식과 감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날 이후 그는 클라라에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단순한 궁금증에서 비롯된 관심은 점차 그녀의 성품과 사고방식에 대한 존경으로 변했다. 그녀는 부드럽지만 강한 의지를 가진 여성이었고 알렉산더는 그런 그녀에게 점점 끌려갔다. 반면 비비안은 점점 더 알렉산더의 태도 변화에 불만을 느꼈다. 그녀는 늘 그에게 완벽한 상류층 여인으로 인정받기 위해 애썼지만 알렉산더는 점점 그녀와의 결혼을 고민하는 듯했다.
그가 클라라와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몇 번 목격한 후 비비안은 부모님께 이를 알렸다. 알렉산더가 저 메이드와 어울리는 게 불편해요. 그 아이가 우리 가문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도 없고 왜 저렇게 관심을 갖는지 모르겠어요. 히트모어 부인은 우아한 미소를 지으며 딸의 손을 잡았다. 걱정할 것 없다, 비비안. 알렉산더는 가문을 위한 의무를 다해야 한다. 결국엔 그도 내가 가장 적합한 아내라는 걸 깨닫게 될 거야. 하지만 알렉산더는 점점 가문의 기대에 얽매이는 것이 싫어졌다. 그의 인생이 정해진 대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였고 그는 그 흐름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하지만 그의 부모는 결코 그가 자신의 의지대로 행동하도록 두지 않을 것이 분명했다. 그는 고민 끝에 클라라와 단둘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정원으로 그녀를 불렀다. 밤하늘 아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그들은 서로의 생각을 나눴다. 클라라, 너는 내 삶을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니? 클라라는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저었다. 전 선택지가 많지 않아요, 주인님. 하지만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해요. 그녀의 솔직한 답변이 알렉산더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는 단순히 그녀에게 끌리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통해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결심했다. 그는 더 이상 부모의 기대에 따라 결혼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선택할 것이었다. 별표 별표 하지만 이 선택이 그의 가족을 충격에 빠뜨릴 것이라는 사실은 아직 몰랐다. 별표 별표. 히트모어 저택에서는 여전히 결혼식 준비가 한창이었다. 하지만 알렉산더의 마음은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기 싫었지만 클라라를 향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다. 그녀와의 대화는 단순한 메이드와 주인 사이의 경계를 넘어선 것이었고 그녀의 따뜻함과 솔직함은 상류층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가문이 절대로 이 사실을 용납하지 않을 것임을 알고 있었다. 비비안은 점점 더 예민해졌다. 그녀는 알렉산더의 태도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감지하고 있었고 특히 그가 클라라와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몇 번이나 목격한 후 불안감이 커졌다. 그녀는 알렉산더에게 직접 다가가 물었다. 알렉산더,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흔들리고 있었고 알렉산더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다. 비비안, 나는 내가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아. 하지만 이 결혼이 정말 우리가 원하는 것인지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 그의 말에 비비안은 경악했다. 그녀는 결코 이런 말을 들을 줄 몰랐다. 뭐라고? 지금 결혼을 고민하고 있다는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그들의 대화를 우연히 지나가던 클라라가 들을 수 있을 정도였다. 클라라는 본능적으로 몸을 움츠리며 재빨리 그 자리를 떠났지만 이미 늦었다. 비비안은 그녀가 멀어지는 것을 보고 날카롭게 외쳤다. 바로 그거야. 내가 저 메이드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 거지? 믿을 수 없어. 알렉산더는 당황했지만 비비안의 말에 반박할 수도 없었다. 그는 애써 침착하게 말했다. 이건 클라라 때문이 아니야. 난 단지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을 뿐이야. 하지만 비비안은 듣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분노에 휩싸여 곧장 히트모어 부인을 찾아가 상황을 알렸다. 히트모어 부인은 분개했다. 그녀는 가문의 명예를 최우선으로 여겼고 이 결혼이 성사되지 않으면 가문의 입지가 흔들릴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알렉산더를 불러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알렉산더, 넌 네 의무를 다해야 해. 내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우리 가문이 난처해질 수는 없어. 알렉산더는 어머니의 말을 들으며 깊이 고민했다. 그는 결코 가족을 배신하고 싶지 않았지만 자신의 인생을 희생하면서까지 그들의 뜻을 따라야 하는 걸까? 그날 밤 그는 클라라를 다시 만났다. 이번에는 결단을 내린 듯한 표정이었다. 클라라, 내가 너에게 솔직하게 말할게. 나는 부모님의 기대를 따라 살아왔지만 이제는 내 삶을 내가 선택하고 싶어. 하지만 그 선택이 쉽지 않을 거야. 클라라는 그를 조용히 바라보았다. 그녀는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 주인님, 저는 평생을 이 저택에서 일하며 살아왔어요. 당신이 무슨 결정을 하든 저는 여전히 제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할 뿐이에요. 알렉산더는 그녀의 말에서 담담한 슬픔을 느꼈다. 그녀 역시 그에게 끌리고 있었지만 신분의 차이가 현실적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는 손을 꼭 쥐고 말했다. 그렇다면 내가 모든 것을 바꾸면? 내가 이 모든 걸 포기하면? 클라라는 놀라며 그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그녀는 이런 말을 기대하지 못했다. 하지만 그 순간 누군가가 그들의 대화를 엿듣고 있었다. 어둠 속에서 비비안과 히트모어 부인이 모든 것을 듣고 있었다. 별표 별표 이제 그들의 관계는 더 이상 조용히 끝날 수 없게 되었다. 별표 별표. 히트모어 저택의 분위기는 점점 무거워졌다. 비비안과 히트모어 부인이 알렉산더와 클라라의 대화를 엿들은 후 모든 것이 변했다. 히트모어 부인은 단호하게 행동에 나섰다. 이대로 두었다간 가문의 명예가 땅에 떨어질 거야.
그녀는 즉시 집사에게 명령했다. 클라라를 당장 해고해라. 오늘 밤 안으로 이 집을 떠나게 만들어. 클라라는 늦은 밤 부름을 받고 부인의 방으로 갔다. 그녀는 이미 무슨 일이 벌어질지 예감하고 있었다. 히트모어 부인은 차가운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클라라, 내가 우리 가문에서 일한 지 오래됐지만 더 이상 널 이곳에 둘 수 없겠구나. 그녀는 미리 준비한 해고 서류를 건넸다. 내일 아침까지 저택을 떠나라. 더 이상 너를 받아들일 수 없다. 클라라는 충격을 받았지만 침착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부인. 그녀는 방을 나와 자신의 작은 방으로 돌아갔다. 그녀는 오래전부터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현실이 되니 눈물이 차올랐다. 그녀는 트렁크를 꺼내 몇 가지 소지품을 챙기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순간 문이 벌컥 열렸다. 클라라. 알렉산더가 숨을 헐떡이며 방 안으로 들어왔다. 그는 그녀가 짐을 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 대체 무슨 일이야? 클라라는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다. 부인님께서 저를 해고하셨어요. 내일 아침까지 떠나야 해요. 알렉산더는 분노로 주먹을 꽉 쥐었다. 안 돼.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그는 곧장 어머니를 찾아갔다. 히트모어 부인은 차분한 태도로 그를 맞이했다. 어머니, 클라라를 해고하다니요? 대체 왜 그러셨습니까? 그녀는 냉정하게 대답했다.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휘둘리고 있기 때문이야. 넌 가문의 후계자야. 감정 때문에 가문의 명예를 망쳐선 안 된다. 알렉산더는 어머니를 똑바로 쳐다보았다. 이건 내 인생이에요, 어머니. 그러나 그녀는 단호했다. 아니, 넌 히트모어 가문의 사람이야. 이건 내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야. 그 순간 비비안이 등장했다. 알렉산더, 제발 정신 차려. 내가 지금 무엇을 하려는지 알고 있어? 그녀는 눈물을 머금고 말했다. 이건 사랑이 아니야. 그냥 내가 새로운 감정에 휘둘리고 있을 뿐이야. 알렉산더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는 정말 순간적인 감정에 흔들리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정말로 자신의 인생을 바꾸고 싶은 것일까? 그날 밤 그는 결정을 내렸다. 그는 클라라의 방을 다시 찾았다. 클라라, 같이 떠나자. 클라라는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무슨 말씀이세요?
알렉산더는 단호하게 말했다. 나는 이 저택에서 내 인생을 살아오면서 한 번도 내 선택을 한 적이 없어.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나는 너와 함께 있고 싶어. 클라라는 잠시 침묵했다. 그녀는 감정을 숨기려 했지만 결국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러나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주인님, 저는 감히 그런 선택을 할 수 없어요. 알렉산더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내가 널 선택한 거야, 클라라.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내가 선택을 하는 거야. 그러나 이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바로 그 순간 저택의 문이 열리고 히트모어 부인과 비비안이 모습을 드러냈다. 히트모어 부인은 싸늘한 표정으로 말했다. 넌 정말 이 집을 떠날 작정이니, 알렉산더? 이제 알렉산더는 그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직면해야 했다. 히트모어 저택의 긴장이 극에 달했다. 알렉산더와 클라라는 떠나려 했지만 히트모어 부인과 비비안이 그들을 막아섰다. 저택의 거대한 샹들리에 아래에서 세 사람의 시선이 부딪혔다. 넌 정말 이 집을 떠나려는 거니, 알렉산더? 히트모어 부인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다. 알렉산더는 결코 어머니와 대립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번만큼은 자신의 뜻을 굽힐 수 없었다. 네, 어머니. 저는 더 이상 가문의 기대에 맞춰 살지 않겠습니다. 그의 선언은 저택의 공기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비비안은 절망적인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정말 저 메이드랑 떠나겠다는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분노와 슬픔이 섞여 있었다. 클라라는 시선을 바닥에 떨구었다. 그녀는 자신이 알렉산더의 인생을 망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히트모어 부인은 천천히 걸음을 옮기며 말을 이었다. 알렉산더, 네가 이 집을 떠난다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는 걸 알아두렴. 그녀의 말에 저택 안의 하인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가문의 후계자가 모든 걸 포기하고 떠난다면 저택의 질서가 무너질 것이었다. 알렉산더는 어머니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전 이미 각오했습니다. 그러자 히트모어 부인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좋아. 그렇다면 네가 진정으로 가문의 모든 것을 포기할 각오가 되었는지 시험해보도록 하마. 그녀는 하인들에게 명령했다. 알렉산더의 방을 비워라. 그의 명의로 된 모든 재산을 동결하고 앞으로 히트모어 가문의 이름을 사용할 수 없도록 조치하라. 순식간에 알렉산더의 삶이 바뀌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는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았다. 저는 가문보다 클라라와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겠습니다. 히트모어 부인은 그의 결정을 인정하는 듯 보였지만 그 순간 비비안이 나섰다. 이대로 끝낼 순 없어.
그녀는 알렉산더를 붙잡고 간절하게 말했다. 알렉산더, 난 널 사랑해. 제발 날 떠나지 마. 하지만 알렉산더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미안해, 비비안. 난 처음으로 내 마음을 따르려 해. 그 순간 클라라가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주인님, 저는 감히 당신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알렉산더는 깜짝 놀랐다. 무슨 말이야, 클라라? 난 너와 함께하고 싶어. 클라라는 눈물을 머금으며 말했다. 저는 가난한 메이드일 뿐입니다. 주인님은 가문의 후계자로서 큰 운명을 가졌어요. 저 때문에 그 모든 걸 포기하는 게 옳을까요? 그녀는 결코 자신이 알렉산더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의 미래를 망칠 수 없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알렉산더는 흔들리지 않았다. 클라라, 난 지금까지 가족의 뜻에 따라 살았어. 하지만 이제는 내 삶을 살고 싶어. 내가 없으면 난 행복할 수 없어. 그의 말에 클라라는 참아왔던 눈물을 터뜨렸다. 히트모어 부인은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며 마지막 선택을 내렸다. 좋아. 그렇다면 내 선택을 존중하마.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차가운 단절이 느껴졌다. 다시는 히트모어 저택에 발을 들이지 마라. 알렉산더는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그는 클라라의 손을 잡고 저택을 떠났다. 그들의 앞에는 새로운 미래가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그 미래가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이 분명했다. 히트모어 저택의 문이 닫히면서 알렉산더와 클라라는 한 시대의 끝을 맞이했다. 찬란했던 황금빛 저택을 등지고 걸어 나오는 순간 그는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다. 그러나 현실은 잔인했다. 그들은 당장 머물 곳도 돈도 계획도 없었다. 알렉산더는 단순히 마음을 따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부유한 후계자의 신분을 내려놓으니 현실이 가혹하게 다가왔다. 그날 밤 그들은 작은 여관을 찾아 겨우 몸을 뉘었다. 하지만 클라라는 여전히 불안한 표정이었다. 주인님, 아니, 이제는 그냥 알렉산더라고 불러야겠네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죠? 알렉산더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저택에서 하룻밤 사이 모든 것이 바뀌었다. 나도 잘 모르겠어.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난 네 곁에 있고 싶다는 거야. 그녀는 그를 걱정스럽게 바라보았다. 전 정말 괜찮아요. 하지만 주인님은, 아니 알렉산더님은 이런 삶에 익숙하지 않으시잖아요. 제가 당신의 삶을 망친 건 아닌가요?
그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런 말 하지 마, 내 선택이었어. 그리고 우리는 해낼 거야. 다음날 아침, 그들은 도시에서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다. 하지만 귀족이었던 알렉산더에게 맞는 일자리는 없었다. 귀족 교육을 받았지만 손을 더럽혀가며 일한 경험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던 중 클라라는 한 작은 카페에서 일자리를 찾았다. 그녀는 평생을 가사 노동을 해왔기에 쉽게 적응했다. 하지만 알렉산더는 일자리를 찾는데 애를 먹었다. 경력이 없다고? 그는 귀족 교육을 받았다고 설명했지만 아무도 그를 채용하지 않았다. 여긴 귀족을 위한 곳이 아니야, 친구. 그는 결국 시장에서 잡일을 하기 시작했다. 무거운 상자를 나르며 손에 물집이 생겼고 몸은 금세 지쳐갔다. 그러나 클라라는 그를 볼 때마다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알렉산더는 손에 묻은 먼지를 털며 웃었다. 괜찮아. 처음으로 진짜로 살아가는 기분이 들어. 하지만 어려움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히트모어 가문은 그들이 도시에서 생존하는 것을 막기 위해 사람을 보냈다. 도시의 고위층과 연줄이 있던 히트모어 부인은 모든 사업장에 경고를 보냈고 그 결과 알렉산더와 클라라는 점점 설 곳을 잃어갔다. 카페 주인이 클라라를 불러 조용히 말했다. 미안하지만 널 더 이상 고용할 수 없겠어. 히트모어 부인이 직접 연락을 했거든. 클라라는 충격을 받았지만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 알겠습니다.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 알렉산더에게 조용히 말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는 한숨을 내쉬며 그녀를 꼭 안았다. 어디든 우리가 함께라면 괜찮아. 다시 시작할 방법을 찾자. 하지만 그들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았다. 이제 그들은 완전히 벼랑 끝에 서 있었다. 히트모어 가문의 영향력은 예상보다 훨씬 강했다. 알렉산더와 클라라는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려 했지만 가는 곳마다 그들을 거부했다. 히트모어 부인은 단순히 알렉산더를 저택에서 내쫓는 것으로 끝내지 않았다. 그녀는 그의 이름을 더럽히고 도시 전체가 그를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만들었다. 미안하지만 당신을 고용할 수 없어요. 알렉산더는 또 한 번 거절당한 후 주먹을 꽉 쥐었다. 그는 자신의 결정을 후회하고 싶지 않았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가혹했다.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클라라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단단했다. 그녀는 알렉산더가 무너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우리가 이 도시에서 설 자리가 없다면 다른 곳으로 가야지. 하지만 다른 도시에 가려면 돈이 필요했다. 그들은 가진 것이 없었고 먹을 것도 점점 줄어들고 있었다. 알렉산더는 일을 하기 위해 하루 종일 거리를 돌아다녔다. 하지만 아무도 그를 원하지 않았다. 그날 밤 비가 내렸다. 그들은 좁은 다리 밑에서 몸을 기대어 앉아 있었다. 클라라는 떨리는 손으로 알렉산더의 손을 잡았다. 당신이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알렉산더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난 후회하지 않아. 내가 있잖아. 그러나 다음 날 상황은 더욱 나빠졌다. 히트모어 가문이 그들을 완전히 도시에서 쫓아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저들을 내쫓으세요. 히트모어 부인은 사람을 보내 직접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다. 가게 주인들이 그들에게 음식을 파는 것도 막았고 머물 곳도 없었다. 알렉산더와 클라라는 점점 절망 속으로 빠져들었다. 결국 그들은 도시를 떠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도시를 떠나는 것조차 쉽지 않았다. 그들은 길거리에서 우연히 한 사내를 만났다. 너희가 히트모어 가문에서 쫓겨난 자들이지? 알렉산더는 경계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너희를 도와줄 수도 있어. 그 남자는 알렉산더에게 작은 일거리를 주었다. 그것은 무거운 짐을 나르는 단순한 노동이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었다. 알렉산더는 주먹을 꽉 쥐었다. 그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을 생각이었다. 우린 다시 일어설 거야. 클라라는 그의 손을 잡고 작게 웃었다. 그래요. 우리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그들은 이제 새로운 시작을 위해 준비하고 있었다. 그러나 히트모어 가문이 그렇게 쉽게 그들을 놓아줄 리 없었다. 새벽이 밝아오자 알렉산더와 클라라는 작은 배낭 하나만을 짊어진 채 도시를 떠났다. 피곤과 굶주림 속에서도 그들의 손은 단단히 맞잡혀 있었다. 떠나기 전날 밤 클라라는 마지막으로 히트모어 저택이 보이는 언덕에 서서 조용히 속삭였다. 우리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알렉산더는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결연한 눈빛을 띄었다. 언젠가 우리가 우리만의 삶을 만들고 그들에게 증명해 보일 거야. 그들은 도시를 떠나 작은 마을로 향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한 첫걸음이었다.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녹록지 않았다. 그들은 작은 공방에서 허드렛일을 하며 겨우 끼니를 때웠고 비좁은 방 한 칸에서 함께 지냈다. 하지만 그들은 후회하지 않았다. 어느 날 알렉산더는 우연히 마을 장터에서 오래된 서적을 발견했다.
그것은 경제와 경영에 대한 책이었다. 그는 히트모어 가문에서 배운 지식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클라라, 우리는 단순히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서야 해. 그는 공방에서 일하며 배운 기술을 활용해 직접 작은 사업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작은 가구를 만드는 일이었지만 점차 주문이 늘어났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정직한 태도와 세련된 감각을 신뢰하기 시작했다. 클라라도 손재주를 살려 자수와 옷을 만들었다. 그녀가 만든 옷은 점점 입소문을 타고 팔려나갔다. 그렇게 그들은 다시 일어섰다. 몇 년 후 그들은 작은 사업을 크게 성장시켜 도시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가난한 도망자가 아니었다. 그들의 이름은 새로운 신흥 사업가로서 사람들 사이에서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히트모어 가문이 그들에게 손을 내밀게 되는 날이 왔다. 알렉산더, 내가 이렇게 다시 돌아올 줄 몰랐다. 히트모어 부인은 겉으로는 미소를 지었지만 속으로는 분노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이제야 나를 인정하는 건가요? 알렉산더는 냉정하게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날 그는 자신의 성공을 그들에게 증명했다. 그리고 클라라는 조용히 그의 손을 잡고 미소 지었다. 우리는 해냈어요. 그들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더 이상 도망자가 아니었다. 히트모어 저택 앞에 서 있던 알렉산더와 클라라는 한때 자신들을 내쫓았던 이곳을 다시 바라보았다. 그러나 이제는 과거와 달랐다. 그들은 무너진 채 떠났지만 다시 돌아왔을 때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어 있었다. 여기가 다시 우리 앞에 서 있네요. 클라라가 감탄하듯 속삭였고 알렉산더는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이제 그들은 두려움 없이 이곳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히트모어 가문의 문이 열리고 마담 히트모어가 직접 그들을 맞이했다. 그녀의 표정은 놀라움과 경계심이 섞여 있었다. 알렉산더, 내가 이렇게 성공해서 돌아올 줄 몰랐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고고함이 묻어 있었지만 예전과는 달랐다. 알렉산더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 조용히 말했다. 당신이 저를 버렸을 때 저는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클라라가 있었고 우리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 누구의 시혜도 필요하지 않아요.
히트모어 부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대신 그녀의 남편이 말을 이었다. 우리가 네 결정을 너무 가혹하게 판단했는지도 모르겠군. 어쩌면 넌 처음부터 우리 가문의 방식을 따르지 않는 게 맞았을지도 모르겠어. 그 순간 히트모어 가문이 그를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 명확해졌다. 하지만 그것은 알렉산더에게 중요하지 않았다. 그는 이미 자신의 길을 개척했고 히트모어 가문에 대한 의존 없이 성공을 이루었다. 우리는 새로운 사업을 확장하려 합니다. 이 도시에서도요. 알렉산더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는 스스로 증명할 겁니다. 클라라는 그의 곁에서 조용히 웃었다. 그녀는 알렉산더가 드디어 자신의 길을 찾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날 저녁, 클라라는 저택의 정원에서 서서 별을 바라보았다. 알렉산더가 다가와 그녀의 손을 잡았다. 우리 정말 해냈어. 그녀는 눈물을 머금고 웃으며 말했다. 그렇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자. 그들은 히트모어 가문의 그림자를 완전히 벗어나 자신들만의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했다. 히트모어 가문은 그들을 받아들이려 했지만 알렉산더와 클라라는 그럴 필요가 없었다. 그들은 이미 자신들만의 왕국을 세웠고 더 이상 누구에게도 인정받을 필요가 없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완전히 자유로워졌다.